What's in my school?
What's in my schoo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과학기술대학교 미디어 디자인과에 재학 중인 송은비.
강준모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직접 다니면서 느낀 우리 대학교의 장점들과 여러 학과에 대한 꿀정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많이들 부르고 있는데요. 저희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기술 시대에
경쟁력 있는 기술 인재가 될 수 있는 특성화 대학교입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 교육환경, 편의시설, 취업 역량 등 세 가지 요소가 제대로 지원되고 있는 학교라는 점인데요. 경쟁력 있는 첨단 산업 분야에서 취업 걱정 없는 탄탄한 제도와 커리큘럼, 이걸 통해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익히며 자신의 가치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는 최초 1966년에 정부가 설립한 정밀기기센터를 시작으로 50여 년의 기술교육에 대한 역사와 전통, 그리고 노하우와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율개선대학, 산업협력선도전문대학, 디지털 신기술, 인재양성, 혁신공유대학 등 무척 다양한 사업들에 선정되었고 21개의 학과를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확실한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우리 학교 취업률이 몇 프로나 되는지 아시나요? 취업률은 74.4%, 유지 취업률은 92.2%로 수도권 최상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취업률이 높은 비결은 뭘까요?
우선 첫 번째 비결은 국내 최고 수준을 자부하는 실습 장비와 실험실, 실험 환경을 비롯한 첨단 기술교육센터와 함께 탄탄한 이론 바탕은 물론 완벽한 현장 실무 능력을 위한 실습 위주로 교육이 진행되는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수업과 연계돼서 여러 가지 자격증 취득도 함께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비결은 산학 연계와 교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학과의 수업을 기반으로 다양한 기업의 현장에서 직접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캐나다 스프루스 대학과의 협약을 비롯한 글로벌 대학교들과 함께 많은 교류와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졸업생이 취업한 기업과 지속적으로 환류하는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고요. 취업에 진심인 우리 학교의 노력과 자부심, 여러분들도 느껴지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아이템부터 꺼내볼 건데요. 그것은 바로 요즘은 다 누구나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잖아요.
제 핸드폰.
그래서 IT 분야가 정말 유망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죠. 컴퓨터 모바일 융합과는 모바일 소프트웨어 전문 인력이 될 수 있는 교육과정과 산학 연계의 기반으로 취업 지원 체제가 탄탄하게 마련되어 있는 학과입니다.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컴퓨터와 모바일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겠네요.
다음 아이템은 AI 스피커입니다.
오.
목소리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AI 스피커에 탑재된 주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요즘 빅데이터, 클라우드, 인공지능이란 키워드가 정말 많이 등장하잖아요. 인공지능학과에서는 머신러닝, 딥러닝, 빅데이터 분석과 클라우드 분야 실무 능력과 그리고 다양한 산업 분야의 융합 능력까지 갖춘 현장에 최적화된 인공지능 분야 인재를 양성합니다.
데이터를 가치 있게 활용하고 인공지능으로 더 편리한 세상을 만든다고 생각하니 정말 멋지네요.
그 다음은 전기회로 세트인데요.
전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이잖아요. 전기제어공학과에서는 전기기기, 전기자동제어, 발전설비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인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분야인 만큼 취업률도 아주 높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포스코 등 대기업으로 취직한 선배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가 요즘 대세라는데 딱 맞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 아이템은 아주 작은 기판인데요. 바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회로 기판입니다. 정보통신과 컴퓨터 기술이 아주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전자공학과는 통신과 컴퓨터와 결합된 전자정보기기 전문 엔지니어를 육성하는 학과입니다. 펌웨어 개발, 회로 설계 등 다양한 전문 과목을 통해 차세대 정보통신 산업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전문 기술공학자를 양성하는 곳이죠.
첨단 전자정보 기기 개발과 생산을 책임지는 엔지니어가 될 수 있겠네요.
다음 아이템은 비행기입니다. 비행기는 높은 수준으로 기술이 발전된 요즘 초정밀 시대의 상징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정밀기계공학과에서는 정밀 측정, 품질 관리, 3D 모델링 등을 배우면서 항공우주, 자동차, 초정밀 기계 등 하이테크놀로지 산업 전반에서 폭넓게 활약하는 정밀기계 분야의 엔지니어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학과에서 직접 운영하는 학교 기업에서 인턴 경험을 직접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펼쳐볼게요. 기계 설계도입니다. 기계 설계과는 공학 문제를 설정, 분석, 종합하는 설계를 교육하는 곳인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기계 설계 분야의 고급 설계 전문 인력이 될 수 있는 학과죠.
졸업 후에는 제품 디자인부터 산업기계 설계, 자동화 설계, 부품 관련 연구소 등 미래의 유망한 분야에 다양한 곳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산업 환경이 계속 빠르게 변화하는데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인 설계 전문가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로봇이 나왔는데요.
오.
자동으로 움직이는 로봇을 비롯해 자동화 장치를 만드는 자동화 기술을 배우는 곳 스마트 자동화과를 소개합니다. 4차 산업의 핵심인 자동화 산업은 국가에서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만큼 미래가 유망하죠.
스마트 자동화과에서는 글로벌 기업인 지멘스, 보시렉스로스와 협력해 국내 최고 시설을 갖추고 있고요. 기계 자동화, PLC 제어, CAD 등의 교육을 통해 차세대 전기, 기계 융합 기술 엔지니어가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업체는 자동화 설비를 가지고 있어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넓고 취업률도 아주 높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현대모비스, 기아 자동차 등 대기업뿐 아니라 우수 중소기업으로도 취업을 많이 하는 취업 상위학과입니다. 자, 다음은 3D 프린터로 출력해서 만든 하나뿐인 제품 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3D 융합 설계학과에서는 이렇게 DIY 시대에 맞는 3D 모델링, 3D 프린팅, 첨단 금형 설계를 배우면서 스마트 제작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제품 디자인부터 부품 설계, CAD 분야, 프레스 금형 설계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죠.
4차 산업혁명과 DIY 시대의 진정한 융합형 전문 기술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뭔가 굉장히 물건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것은 바로 PLC 실습 장비입니다. PLC란 복잡한 시스템을 프로그램으로 변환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죠.
기기공학과 전자공학의 만남, 메카트로닉스 공학과는 발전된 전자공학 기술을 기계에 적용하는 최첨단 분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적인 선두산업에서 활약할 수 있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전자회로 설계, 3D CAD 등을 배우며 졸업 후에는 마이크로 컴퓨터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개발 응용 분야와 전력 전자 응용 분야를 비롯해 다양한 전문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기계, 전자, 전기, 융복합 시스템 분야의 전문기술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학과인데 저 개인적으로도 학과 이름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번 아이템은 소화기입니다. 최근 지구온난화에 따른 친환경 건축물인 스마트 빌딩 관련 정책과 인류의 지속적인 발전 과정 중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화재 예방에 대한 방재 관점에서 소방안전 분야의 인력 수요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죠. 건축소방안전학과에서는 이러한 소방 관련 기술 인력 양성을 목적으로 열, 유체역학 등의 기초공학 지식은 물론 소방학, 안전공학, 공기조화, 건축 설비 설계, 설비 캐드, 전기 제어 등 건축 소방안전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이론 및 실습을 통해 교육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안전에 대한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만큼 정말 필요한 학과네요.
자, 그 다음은 미니카인데요. 바로 자동차학과에 대한 소개입니다. 경기과기대의 자동차학과는 자동차의 기초 부품 설계와 정비부터 나아가 친환경 전기 자동차 전문가가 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기계, 전자, 전기 등 산업 전반의 핵심이 되는 국가의 중요한 기간 산업이기도 하죠.
완벽한 실무 능력을 갖춘 정비기술인 그리고 기업 맞춤형 자동차 부품 설계 전문가, 전기 자동차 전문 인력으로 성장해 자동차 산업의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합니다.
전기차를 비롯해서 자동차 분야도 엄청 발전을 했는데 그 중심에서 활약을 할 수 있다는 게 든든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사진인데 환경오염에 대한 장면 같아요. 요즘 환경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많죠. 환경오염의 심각성과 환경의 중요성에 깨닫게 되는 요즘 사회에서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기본 원칙 속에서 환경과 경제, 우리 모든 사회를 포함하여 상호 의존, 상호 증진적인 환경의 보호와 사회, 경제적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화공환경과에서는 미래의 지속 가능한 사회 발전을 실현하기 위하여 요구되는 석유화학산업, 바이오 산업 등에 적용 가능한 화공환경 분야의 전문적인 기술과 제품 생산 공정 중에 발생되는 오염물질을 관리하는 이론 및 실무 지식을 학습하며 화학환경 분야 등 다양한 분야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ESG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데 기업에 꼭 필요한 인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책인데요.
오, 앤디 워홀.
이 책에 그려진 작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바로 현대미술의 거장이자 아이콘 앤디 워홀의 작품이죠. 앤디 워홀은 시각주의 예술운동의 선구자인데요. 최근에는 디지털 그래픽 기반의 시각 디자인이나 IT 기술이 융합된 UI UX 앱 디자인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시각정보디자인과를 통해 여러분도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감각과 스킬을 갖춘 시각디자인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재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감각을 훈련한다면 충분히 전문적인 디자이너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컴퓨터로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을 할 수 있는 태블릿이네요. 최근 미디어의 중요성이 매우 커졌고 문화 컨텐츠의 파워가 곧 공략이 되는 시대죠.
과학기술과 예술 창작 분야가 접목되어 탄생한 미디어 디자인과는 영상 촬영과 편집, UI UX 제작, 화려하고 재밌는 모션 그래픽 제작 등 문화 콘텐츠 산업 전반을 이끌어가는 기획자, 제작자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첨단 미디어 교과 과정을 통해 문화 콘텐츠 분야의 글로벌 기업에서 활약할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죠.
개인 유튜버가 되고 싶다고요? 바로 찾아오셨습니다. AR과 VR 게임 제작부터 모션 그래픽 등 첨단 영상 분야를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게임인데요. 요즘 게임에는 그래픽과 특수효과의 퀄리티가 정말 굉장한 수준이죠. 게임에는 스토리와 레벨 디자인 같은 요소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현란하고 개성있는 비주얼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데요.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새로 신설된 게임 콘텐츠 학과에서는 VR, 온라인, 모바일, 콘솔 게임의 게임 그래픽부터 시작해 애니메이션, 영화 등의 디지털 콘텐츠의 비전과 스킬을 모두 배울 수 있습니다. 해외 유명 제작사의 아티스트들이 강의하는 드림 스튜디오 강의를 들으며 최신 그래픽 제작 테크닉을 배우고 게임 그래픽 아티스트, 게임 UI UX 디자인, 그리고 영상 제작 프로덕션, 3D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뉴 미디어 산업의 선도주자 그 자체라던데 컨텐츠 기술자를 넘어 거의 아티스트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다음은 만화책 웹툰 단행본인데요. 바로 웹툰 일러스트 학과입니다. 웹툰은 근래 무서운 성장 속도를 자랑하는 문화 컨텐츠 분야죠. 작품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파생되는 미디어 믹스와 여러가지 상품들이 거대한 규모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웹툰 일러스트 학과는 2022학년도에 새로 신설된 학과인데요. 국내 유명 웹툰 작가와 일러스트레이터들의 실전 강의를 통해 웹툰 컨텐츠부터 디지털 컨셉 아트까지 게임과 영화를 아우르는 융복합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픽 교육의 컨텐츠 기획과 스토리텔링까지 병행해 최고의 아티스트, 유명 작가로 세계 미디어 시장을 제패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석정현 작가를 네이버에서 검색해보세요. 엄청난 분이죠? 이분이 여러분의 상상 속 세계를 표현할 수 있도록 다 가르쳐 주실 거예요. 저도 웹툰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 다음은 건축물 모형인데요. 건축과 인테리어는 오래전부터 인간의 생활과 가장 밀접한 학문이자 산업이었는데요. 미래에는 첨단 산업과 결합되어 더 크게 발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건축과 인테리어의 융복합으로 다양한 분야로 진출 가능한 예술과 기술을 두루 겸비한 건축 엔터테이너를 양성하는 건축 인테리어학과를 주목해보세요.
의식주 중에서 주를 창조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지도인데요. 자세히 보니까 1,500만 명의 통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서울의 지역 단위별로 유동인구를 조사한 빅데이터 지도입니다.
요즘 빅데이터가 굉장히 여러 곳에 도입, 활용되고 있죠. 많은 잠재 정보가 담긴 빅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하는 것이 강력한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스마트 경영과는 스마트한 경영 기법으로 혁신을 주도하는 경영인을 양성하는 학과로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빅데이터를 다루는 빅데이터 융합 전공, 경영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제어와 서비스의 판매 및 마케팅 분야에 특화된 유통 마케팅 전공, 단순한 경영학 강의가 아닌 문제 해결 역량, 종합적인 사고 역량, 경영 전략 수립 등을 배우는 기업 경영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망한 직업인 건 당연하고 왠지 이미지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굉장히 스마트하지 않나요?
이번 아이템은 지팡이입니다. 노인분들이 주로 쓰는 지팡이인데요. 이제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사회복지에 대한 관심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에서 인성을 갖추고 성실하게 임할 수 있는 역량도 함께 지닌 전문 사회복지사에 대한 수요도 증가했죠.
사회복지학과에서는 사회복지의 기본 철학과 가치를 이해하고 과학적 지식과 실천 기술을 습득해 실무 중심의 사회복지 현장 실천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사회복지사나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으로 진출해 아름다운 사회를 만드는데 이바지할 수 있는 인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살만한 세상, 따뜻한 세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학과네요. 자, 그 다음은 인형이네요.
아이들에게 인형이란 부모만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대상이기도 하죠. 그리고 인형은 애착 형성은 물론 다양한 역할놀이를 통해 사회성을 키우고 정서 발달 및 상상력을 키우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아이들은 놀면서 배우고 성장합니다. 미래를 책임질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돕는 보육교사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죠. 아동 보육학과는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역량 있는 보육교사 양성을 위한 학과인데요. 보육교사 자격 취득을 위한 이론과 실무, 바른 인성과 글로벌 마인드를 두루 갖춘 보육 전문가가 되도록 폭넓고 깊이 있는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국공립 어린이집 교사를 비롯해 보육 관련 기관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올바른 교육이 진짜 중요할 텐데 그래서 이러한 분야가 갈수록 더욱 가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계급장인데요. 자랑스러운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부사관의 모습입니다. 군 전투력 발휘에 중추인 부사관이 되어 대한민국의 자유와 독립을 보존하고 국토방위, 국민의 생명과 재산보호, 국제평화 유지에 이바지하는 숭고한 사명을 수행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부사관이 되면 어떨까요?
부사관학과는 2022학년도에 새로 신설된 학과인데요. 미국 헌신에 투철한 군인관, 올바른 인성 및 군사 전문 지식을 갖춘 우수한 부사관 양성을 목표로 힘차게 출발할 예정입니다.
졸업 후에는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부사관과 군무원 등 국방 공무원으로서 국가를 위해 헌신, 봉사하는 멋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경기과기대는 해군 부사관 학군단, 일명 해군 RNTC를 보유하고 있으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어야만 지원할 수 있어 해군 부사관이 되는 가장 빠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국방공무원, 부사관으로 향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선택이겠네요. 나라를 위해 일한다는 게 정말 멋지네요.
오늘 이렇게 우리 경기과기대와 21개의 학과에 대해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꿈이 좀 더 구체적으로 현실화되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꼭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안녕!